우리 몸 X파일.
범인을 찾아라.
명쌤, 안녕하십니까. 가재 투입니다.
아이쿠, 형사님이 어쩐 일로?
얼마 전에 사건이 일어났거든요. 네? 도난 사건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가재도 출동! 이게 이렇게 열려 있었단 말이죠.
네.
음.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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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고 안에 있던 보석이 사라졌고 조사 결과 외부 침입 흔적이 없었습니다. 즉, 집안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이 범인이었죠. 어? 어, 예, 어, 예, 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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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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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왔어요?
범인이 멍청한지 다행히 지문이 나왔습니다. 오! 그것도 두 종류씩이나. 여기 또 지문이 하나 또 나왔군요. <laughs> 그중 하나는 집주인의 지문과 일치했죠. 일단 탐문 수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대로 말하시지요.
뭘요? 아니, 범인 잡으랬더니 신고한 사람을 부르고 뭐 하는 거예요?
금고에서 나온 지문 중 하나가 바로 당신 거니까요.
보세요, 경찰 양반님. 내 집에서, 내 금고에, 내 지문이 묻어있는 게 그게 뭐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laughs> 대한민국 경찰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이게 이제 금고의 지문이 이게 나.
저는 그 시간에 목욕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면 그때 당시에 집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아! 제 남편이 있었어요. 근데 목욕하고 나왔을 때는 없었어요.
당신이 범인이잖아!
증거 있어요, 증거? 아니, 증거도 없이 이렇게 막 사람 조사하고 그래도 되나?
부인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무슨 증언이요?
부인이 목욕을 하러 들어갔을 때 분명히 혼자 계셨다고.
아, 그랬지. 그렇지만.
돌려 돌려 돌림판.
아니야. 돌려 돌려 돌림판. <laughs> 스마트워치. 나 나와라 나와라 스마트워치.
아, 나이값 좀 하세요, 나이값 좀. 에?
아유, 진짜.
에?
여보세요? 뭐? 집 앞에 왔다고? 알았어, 알았어. 지금 나갈게. 저는 전화를 받자마자 바로 나갔어요.
아니, 금세 나갔는지 금고를 뒤지다 나갔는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증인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지금 나갈게. 어?
Oh, my 사랑하는 매형 brother man, 나 다녀왔습니다. So peace, yeah.
처남 일찍 좀 다녀, 예.
I got it, I got it. 노력할게요.
응.
그런 의미에서 이 사랑하는 동생, show me the money, give me the money, 용돈 주세요, man.
그거 왜 맨날 나한테 달라고 그래? 네 누나한테 달라고 그래.
<laughs> Are you kidding me?
평소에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했더군.
Yo, man. 그게 무슨 problem 문제 되나요?
솔직히 말해, 보석 어디 있어?
You got it 포인트 잘못 짚었어, man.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남생?
발 안 쳐, 발 안 쳐. 똑바로 앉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세 사람 중에 하나가 범인일 것 같은데 유일한 증거인 지문으로는 범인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인의 지문 말고 나온 또 하나의 지문은 세 사람 모두에게 맞지도 않았고 지문 조회 프로그램에 돌려도 안 나왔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 사건 당시 목욕 중이었어. 두 번째 용의자, 티비 시청 중이었어. 세 번째 용의자, 평소 용돈 달라는 소리를 많이 했어. 과연 이 중에 범인이 누굴까요? 잡을 수 있을까요?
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요?
네, 가재두 형사님 추측대로 단서는 지문 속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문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지문 엑스파일.
지문이란? 지문은 손가락의 끝마디에 있는 곡선이 만드는 무늬를 말해요. 또 손가락의 끝마디를 물체에 대고 누르면 표면에 이 곡선 무늬가 남는데 이런 흔적을 말하기도 한답니다. 이 지문의 무늬는 평생 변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각각 다른 모양을 가지기 때문에 유전자가 같은 일란성 쌍둥이도 지문이 달라요. 또 작은 상처는 지문의 모양을 바꾸지 못해요.
그래요. 지문이 똑같은 사람은 없기 때문에 현장에 남겨진 지문을 찾아서 범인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가재두 형사님, 세 사람 모두 손을 물에 오래 담근 다음 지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세요.
물에 손을 담궈요?
아, 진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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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넣어주세요. 빨리 하고 가셔야 되니까.
명쌤, 찾았어요!
그래요. 바로 이겁니다. 목욕을 오랫동안 했던 집주인은 손가락 끝이 쭈글쭈글해졌기 때문에 채취한 지문이 이상하게 변했던 것이죠. 우리 친구들도 목욕이나 물놀이를 오래 하고 나면 손발이 쭈글쭈글해지는 것을 봤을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까요?
두 번째, 지문 엑스파일.
물속에 오래 있으면 왜 피부가 쭈글쭈글해질까? 피부 표면의 가장 위층에는 아주 얇은 기름막인 방수막이 있고 그 아래는 건조하고 단단하고 또 죽은 세포인 각질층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물속에 오래 들어가 있으면 이 방수막이 사라져서 피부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이 물을 잔뜩 머금게 된답니다. 이때 물을 머금은 부분이 부풀어 올라서 피부가 쭈글쭈글해지는데요. 하지만 물을 닦고 건조시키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답니다.
죄송합니다.
본 사건은 보험금을 노린 집주인의 자작극으로 밝혀졌고 주인이 남긴 지문 때문에 사건은 해결됐습니다. 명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laughs>
아흥, 아흥. 정말 대단하죠? 우리 몸을 잘 알면 범죄 사건도 해결할 수 있답니다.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활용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피부편.
지문은 손가락의 끝마디에 있는 곡선이 만드는 무늬나 손가락의 끝마디를 물체에 대고 누르면 표면에 남는 곡선 무늬의 흔적을 말하기도 하죠. 이 지문의 무늬는 평생 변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이 각각 다른 모양을 가지기 때문에 범죄 수사의 단서로 사용되기도 해요. 또 물에 오래 있을 때 손과 발이 쭈글거리는 것도 바로 지문 때문이랍니다.
우리 몸 엑스파일.
이상한 소문.
명쌤, 도와주세요!
어흥, 어흥. 무슨 일이시죠?
이상하게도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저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놀라서 도망을 가는 건 물론
여, 여, 여보! 문 잠궈요, 빨리!
제가 지나가기만 해도 문을 꽁꽁 잠그느라 난리가 아니었죠. 아, 아, 왜? 아, 왜 나만 보면 도망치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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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던 어느 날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이거 받아, 이거 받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긴 뭐야. 드라큘라가 싫어한다는 마늘이지. 이거 몸에 이렇게 하나씩 지니고 다녀.
어, 근데 진짜로 존슨 씨가 드라큘라 맞아?
아, 그렇다니까.
뭐? 존슨? 존슨이면 나 아니야?
너 그 얘기 못 들었어? 건너 건너 마을 사람이 존슨 씨한테 잡혀가가지고 목을 물렸대.
어머 세상에, 아, 정말? 이게 무슨 일이래?
그 얘기가 어떻게 된 거냐면 농부 한 명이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길을 잃어서 존슨 씨 집 앞을 지나간 모양이야.
겁도 없이 우리 집 앞을 지나다니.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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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좀 세상에, 무슨 일이야? 존슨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아, 맞다. 나도 실은 지난번에 본 게 있어.
어? 뭐, 뭔데? 뭔데?
얼마 전에 존슨 씨를 봤는데 글쎄 피를 먹고 있더라고.
아, 맞네, 맞아.
어, 그러게 말이야.
어? 그때 먹은 거 케찹인데?
어, 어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다들 조심해, 어? 드라큘라한테 물리면 드라큘라 되는 거 알지?
근데 원래 존슨 씨 막 낮에도 잘 돌아다니고 그랬었잖아.
아, 그랬지! 근데 드라큘라한테 물려서 드라큘라가 된 뒤로는 밤에만 돌아다니잖아.
어, 어머 세상에, 아우 정말?
그래, 맞아. 이 드라큘라들은 햇빛을 보면 안 되니까 낮에 돌아다닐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 그래.
아휴, 정말 젊은 사람이 안 됐어.
그러니까.
저기요, 그게 아니고 제가 아니, 저, 저, 저기, 저기요! 저, 난 드라큘라가 아니에요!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누군가 날 알아보면 왜 웃냐고 물어보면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 게 너무 싫었어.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날 향해.
안 됐던 거예요. 햇볕만 비치면 온몸에 뭐가 나고 막 간지럽고, 아, 그래서 집에만 있었던 건데 드라큘라라니 너무 억울해요. 그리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된 걸 보면 제가 정말 드라큘라가 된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갑자기 햇빛 알레르기가 생긴 것 같네요.
햇볕 알레르기요?
네, 우리 친구들도 무척 궁금하죠? 햇빛 알레르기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전에 알레르기가 뭔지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알레르기 엑스파일.
알레르기란? 우리 몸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기생충과 같이 우리 몸에 해를 입히는 외부 침입자들을 찾아내고 제거하는 면역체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면역체계에 이상이 생겨서 꽃가루나 땅콩처럼 우리 몸에 그다지 해롭지 않은 물질을 해로운 것으로 생각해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알레르기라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알레르기는 보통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주변의 물질에 대해서 우리 몸이 과민하게 반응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꽃가루에 과민하게 반응하면 꽃가루 알레르기, 햇빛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이 바로 햇빛 알레르기죠. 자, 그럼 햇빛 알레르기가 뭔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두 번째, 알레르기 엑스파일.
햇빛 알레르기란? 광과민 반응이라고 하는 햇빛 알레르기는 햇빛에 노출이 되는 경우 몸 안에서 면역체계가 과민하게 반응해 피부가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생기고 빨갛게 발진이 일어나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햇빛을 보면 재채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다른 알레르기와 마찬가지로 햇빛 알레르기의 경우에도 햇빛에 노출이 되면 피부가 가렵거나 빨갛거나 두드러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햇빛 알레르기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 알레르기 엑스파일.
햇빛 알레르기가 생기면 과도한 햇빛 노출을 피하고 옷으로 피부 노출을 줄이는 방법을 사용하거나 또 차츰 빛에 노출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좋아요.
네, 이런 방법을 사용했는데도 햇빛 알레르기 증상이 심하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약 처방을 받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우리 몸을 보호하는 일도 하지만 너무 과민하게 반응을 하면 우리에게 고통을 줄 수가 있죠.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알레르기 편.
우리 몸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기생충과 같이 우리 몸에 해를 입히는 외부 침입자들을 찾아내고 제거하는 면역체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몸에 그다지 해롭지 않은 물질인 꽃가루, 땅콩과 같이 음식물 중 일부를 해로운 것으로 생각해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알레르기라고 해요. 햇빛 알레르기도 면역체가 햇빛에 과민하게 반응해서인데요. 과도한 햇빛 노출을 피하고 옷으로 피부 노출을 줄이는 방법을 사용하거나 또 차츰 빛에 노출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좋답니다.
우리 몸 엑스파일.
바람이 쌩쌩.
아, 명쌤! 명쌤! 아까 이상한 일이 있었어, 얘.
아흥, 아흥, 무슨 일인데요?
이 날씨가 오늘 추워가가 이 둥이랑 썰매를 타러 나가기로 했어, 얘. 쓰라카이!
묻었으면 답답하대. 내 먼저 간다.
야! 아, 전마저 고집이죠. 황소 고집이대.
힘 줘라.
최선을 다하고 있대. 얼음이 꽝꽝 언 논에서 썰매를 탔지. 그만 뭐라 했지.
형님아 빨리 가라.
아, 시끄럽다.
동이 아니야?
어, 지민아.
와, 동이 썰매 타네. 좋겠다. 동이 같은 형아도 있고.
네, 썰매 엄청 잘 끈대.
그래.
봐봐라. 가자.
동아, 동이 괜찮아?
안 다친다.
아, 형님아.
괜찮나? 신나라 있나? 아이고.
비켜!
그때 서울 형님이 장갑도 안 하고 목도리도 안 하고 모자도 안 쓰고 잠바도 안 입고 스케이트 자랑만 하고 있었어 얘.
이런 썰매를 타니까 다치지. 나처럼 스케이트를 타라고.
오빠, 어? 오빠 안 추워?
어? 나, 나, 나 전혀 안 추운데? 야, 지은아, 이런 날렵한 스케이트를 탈 때는 옷차림도 조금은 가벼워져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목도리, 장갑, 모자 뭐 그 정도는 하고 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촌스러운 건 너나 해, 이 촌따가.
엄청 떨고 있는데요.
아닌데, 나 안 떠는데?
에이, 추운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나, 나, 안 추워. 이게, 이게 떠는 게 아니라 요즘 서울에서 엄청 유행하는 그 털, 털, 털기춤이야.
이게 뭐고?
아, 아, 어, 어, 나 괜찮아.
오빠! 오빠 괜찮아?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 볼래? 볼래? <laughs>
형님아, 내 춥다.
아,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나? 내가 모자 쓰라고 했나 안 했나?
형님아, 모자랑 상관없다. 저 형님도 안 춥다 하잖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해. 일로 온나? 안 춥다. 허허, 안 춥다 했지만 이 서울 행님은 추운지 입술이 파래졌더라고요. 형님, 진짜 안 춥습니까? 추울낀데.
야, 나 안 추워. 안, 안 추워. 아, 나 진짜 안 추워. 나 지금 막 더워. 야, 땀이 나. 너무 더워. 어, 더워, 더워. 어.
그러더니 갑자기 화를 내더니 옷을 막 벗고 극하다가 형님!
왜?
옷 입으라 해! 죽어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오빠!
형님!
어!
형님! 갑자기 쓰러져가 얼른 집으로 데리고 갔지 뭡니까? 형님, 아유 이게 아유 이게 뭡니까? 안 추운 척 하더니 형님 그러다 얼어 죽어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지?
에휴, 이 따뜻한 방에 오니까 다행히 서울 행님이 정신을 차리기는 했는데 예. 아, 죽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 형님 참 벨락이는.
아우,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다 진짜로 죽을 수 있어요.
그게 참말입니까?
네, 더운 여름에 우리 몸의 체온이 너무 많이 올라 일사병이나 열사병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 몸의 체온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저체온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와, 그런 것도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우리 몸의 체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저체온증 엑스파일.
체온이란? 체온은 신체 내부의 온도를 말해요. 보통 사람의 정상 체온은 약 삼십칠 도 정도예요. 그리고 또 심장에서 흐르고 있는 피의 온도를 중심 체온이라고 하는데 중심 체온은 삼십오 도 정도예요. 우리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체온 조절 중추에서는 중심 체온이 삼십오 도가 되도록 조절하고 있는데요. 체온 조절 중추는 더운 여름에는 땀을 흘리게 해 체온이 올라가지 않게 하고 추울 때는 덜덜 떨게 해 근육이 열을 만들어내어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몸에는 체온 조절 중추라는 아주 정교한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장시간 동안 낮은 온도에 노출이 되게 되면 체온 조절 중추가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없어서 체온이 너무 낮아지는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를 바로 저체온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체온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두 번째, 저체온증 엑스파일.
저체온증이란? 저체온증은 말 그대로 체온이 낮을 때 나타나는 증상을 말해요. 심장에서 흐르고 있는 피의 온도인 중심 체온이 삼십오 도 아래로 떨어졌을 때 저체온증이 올 수 있어요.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심하게 떨고 피부에 닭살이 생기고 입술은 청색을 띠어요. 또 자꾸 잠을 자려고 하고 중심을 잘 못 잡고 쓰러지기도 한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고 특히 중심 체온이 이십팔 도 이하로 떨어지면 심장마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은 비에 젖거나 물에 빠지거나 장기간 추위에 노출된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체온증이 발생했을 때 주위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요?
세 번째, 저체온증 엑스파일.
저체온증이 왔을 땐? 심하지 않은 저체온증이라고 생각되면 마른 담요를 배와 가슴을 중심으로 덮어 체온을 유지시켜주고 따뜻한 물을 주는 것이 좋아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등 심한 경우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십오 분 이내에 가까운 병원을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이 왔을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해 체온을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바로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체온증은 특히 겨울에 잘 발생하기 때문에 체온을 잃지 않도록 좀 답답하더라도 장갑, 목도리, 모자를 꼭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겨울 잘 보낼 수 있죠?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몸편, 체온.
체온 조절 중추는 더운 여름에는 땀을 흘리게 해 체온이 올라가지 않게 하고 추울 때는 덜덜 떨게 해 근육이 열을 만들어내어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요. 추운 겨울 옷을 얇게 입거나 여름이라도 물에 빠져 젖은 옷을 오래 입어 중심 체온이 삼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면 저체온증이 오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는 체온을 잃지 않게 옷을 두텁게 입고 바람과 찬 공기에 피부가 덜 드러나게 장갑과 모자, 목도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